어른을 공경해요. 엄마는 진우에게 자기 의견을 똑바르게 말할 수 있는 어린이가 멋진 어린이라고 말했어요. 어느 날 할아버지께서 집에 놀러 오셔서 진우에게 심부름을 시키셨어요.
진우야, 할아버지 휴지 좀 가져다 줄래?
그런데 진우는 심부름을 가기 싫어서
싫어. 할아버지가 가.
라고 자기 의견을 똑바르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엄마는 얼굴이 빨개지고 할아버지는 무안해하셨어요. 할아버지는 왜 무안해하셨을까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 같은 어른들은 우리를 사랑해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고마운 분들이에요. 우리가 어른을 공경하고 예의 바르게 말하고 행동한다면 어른들이 기뻐하실 거예요. 어른들에게는 친구들에게 말할 때와는 다른 표현을 사용할 때도 있어요. 어른들에게 어떻게 예의 바르게 말할 수 있는지 연습해봐요. 예의란 무엇인가요? 어른들께 공손하게 말하는 것을 연습해보세요. 버릇없는 행동과 예의 바른 행동의 예를 들어보세요. 나의 행동 중 버릇없는 행동이 있는지 돌아보고 어떻게 고치는 게 좋을지 생각해보세요.